Can anyone explain? 누가 설명 좀 해줄 수 있겠나요? 라고 요청하니까 수미가 대답하죠. Yes. 네. 설명해 볼게요. The word upcycling. Upcycling이라는 낱말은요. Is a combination. 조합. 그러니까 합친 것이에요. 뭘 합친 건가요? Of upgrade, 업그레이드와 and recycling, 재활용을 합친 말이에요. 라고 하네요. 아, 그렇군. upcycling이란 이 업그레이드와 recycling, 재활용의 combination이구나. 자, 그러면서 에릭이 또 이어서 답을 하네요. Like recycling, 재활용처럼. 아, 그러니까 여기서는요, like가 좋아하다 라는 뜻이 아니고요. 지금 해석한 것처럼 like 명사 하게 되면 명사처럼 혹은 명사와 같이 이런 뜻으로 쓰이게 돼요. 그래서요, 돌아와서 보면 재활용처럼 upcycling, 재활용은 is good, 좋아요. 뭐에 좋냐면요, for the environment, 환경에 좋아요. 그렇다네요. 환경에 좋다는 게 뭔가요? 어, 친환경적이라는 말이죠. 비슷한 뜻의 낱말로 eco-friendly라는 낱말이 있어요. 그래서 when you upcycle, 여러분이 재활용을 하면 you, 여러분은 make, 만들어요. New and better things, 새롭고 더 나은 것을요. 뭘로부터요? From old things, 낡은 것들로부터요. 그렇다고 합니다. 아, 요것도 표현 좀 정리하고 갈까요? 본문에 나온 것처럼 make A from B 하게 되면 B로부터, 그러니까 B를 재료로 A를 만들어내다. 이런 의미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upcycling, 재활용이란 어떤 것인지 이 수미하고 에릭이 각각 답을 해서 알려주고요. 선생님이 good, 좋아요. Now, 이제 let's talk. 이제 이야기해보자. About each group's idea for the event. 이제 각 조의 행사를 위한 아이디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라고 하면서요. Let's start with Pei's group. 우리 페이, 네, 조부터 시작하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을 통해서 아, 이제 페이가 발표를 하겠구나를 알 수가 있겠죠.